안녕하세요. 전 이상혁입니다. 여러분의 기다림의 여정의 고민과 걱정을 같이 함께 하고자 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내려놓고 행복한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방법입니다. 네, 이번 사 회기에는 전체 과정을 잠깐 검토를 하겠습니다. 일 회기 때는 우리 난임 부부들이 신체에 아주 큰 질병과 같은 큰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 그래서 스트레스는 난임을 극복하는 데 큰 어려움이 되고 아기를 갖는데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 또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 mindfulness 프로그램이 필요하고 견과류 명상을 배웠습니다. 이 회기 때는 내 몸과 화해하기라고 해서 내 몸이 소중하다, 몸이 이제 아프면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몸이 아프면 몸에다가 집중하는 명상도 하고 우리 신체 감각을 살피는 명상을 해서 우리가 불편한 느낌으로부터 벗어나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거였고요. 삼 회기 때는 감정의 롤러코스터라고 생각은 사실이 아니다 라고 해서 우리가 꼬리 물 때 나오는 생각들, 그리고 기분이 좋으면 생각이 부정적이지 않고 긍정적인데 우리가 기분이 나쁘면 부정적으로 흘러가는 패턴을 이해하고, 그렇기 때문에 생각은 내가 드는 생각은 사실이 아니니까 판단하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고 살아라 라고 하는 걸 배웠습니다. 사 회기 때는 어떻게 하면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지, 그리고 기분이 저조하면 어떻게 다루는지, 또 우리 호흡 명상을 통해서 어떻게 극복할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정을 인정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두려움이나 분노, 시기, 우리 난임 부부들이 겪는 그런 감정은 모두 자연스러운 겁니다. 질투도 날 수도 있고 화도 날 수도 있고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감정이 자연스러운 것이라는 거, 그리고 그거를 피하려고 하지 말고 어떨 때는 표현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감정을 인정하고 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근데 인정을 하면서 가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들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당신이 원하는 것들 잘 알아차려 가지고 우리가 난임 치료를 받는 동안에 어려운 것들이 있거나 그런 것들이 있을 때 내가 원하는 것들을 잘 알아차려서 주장도 하고 같이 해보기도 하고 일상생활로 복귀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잘 우리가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마 난임 부부들 같은 경우에는 다 겪으셨을 텐데, 우리가 이제 배우자랑 같이 부부관계를 할 때 부부관계가 짐이 되고 힘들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더 어떤 우리가 수행불안이라 그래가지고 뭔가 잘하려고 부부관계를 갖다 보니까 그게 숙제가 되고, 숙제가 되다 보니까 우리가 부부끼리 가져야 할 기본적인 관계가 무너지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도 큰 고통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런 걸 잘 극복하기 위해서는 소통을 잘 해야 됩니다. 부부끼리 솔직한 어떤 부부관계에 대한 느낌들이나 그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느낌을 얘기하면 서로가 그런 공감해주고 이해해주고 그러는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고요. 우리가 부부 관계도 사실은 이렇게 변화들을 많이 꾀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굉장히 숙제로만 여겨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험적인 어떤 환상을 공유하고 즐기기 위해서 부부관계를 하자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게 변화가 필요합니다. 아기를 갖기 위해서 부부관계를 하기보단 그냥 즐기자, 우리. 우리 옛날에 결혼해서 서로 즐기면서 있듯이 우리 부부관계도 즐기듯이 마음가짐을 바꾸십시오. 그리고 일부가 좀 힘들 수도 있고 몸도 안 좋으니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부부관계를 피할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는데 그런 배우자를 잘 이해해주고 받아들여 주십시오. 그렇게 되면 배우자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존감이 자꾸 떨어지다 보니까 나는 여성성이 부족한 것 같아, 나는 남성성이 부족한 것 같아, 이렇게 자꾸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데 그런 걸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것도 자연스러운 겁니다. 원래 괜찮다가도 아기를 난임 치료받게 되면 당연히 그렇게 되기 때문에 나는 괜찮은 사람일 수 있고 남자로서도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고 여성으로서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다 라는 식으로 확신하십시오. 포옹하라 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성적인 관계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신체적으로 뭐 꼭 이렇게 육체적으로 가까워야 된다는 강박관념은 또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서로가 신체적으로 힘들고 지치고 그럴 때 그냥 서로 안아주는 것만으로 해도 사실 기분이 좋아지고 서로가 이해가 됩니다. 감정을 표현하고 어떤 환상도 공유하고 서로에 대해서 수용하고 서로 확신하고 포옹해주면 아마 이런 부부관계도 신체적으로도 상당히 우리가 강화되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활동하고 기분은 상당히 연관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일상적인 일을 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 잠시 동안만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녁이나 주말은 어떤가? 그때 어떤 종류의 일을 하는가? 라는 걸 갖다 살펴보면 이 활동이 내 기분을 고양시키는지 아니면 힘을 주는지 아니면은 불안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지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저녁이나 주말에 했던 일들을 리스트를 쭉 쓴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본 다음에 플러스가 되는 쪽으로 많이 일을 많이 하도록 하고 행동을 많이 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분을 즐겁게 하거나 에너지를 주는 것이 뭔지를 잘 알아차리고 가라앉게 되거나 에너지를 고갈시키는 것을 뭔가를 리스트를 쫙 뽑아가지고 이제는 즐겁게 하거나 에너지를 주는 것으로 더 증가를 시켜주는 게 중요하죠. 대개는 즐거운 활동이라고 하는 게 수다 떠는 거, 사소하지만 수다 떠는 거, 또 공감도 해주고, 긴 시간 동안 따뜻하고 여유로운 목욕하는 거, 산책하기, 그리고 편지 쓰기, 잔디 깎기, 뭐 미뤄놨던 일 하기, 성취감 주는 것, 이런 것들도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기분 좋은 거는 사실은 잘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좋다 이런 것들도 잘 인식하지 못하고 사람들은 흔히 부정적인 활동을 더 많이 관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 시간을 내는 거에 죄책감을 많이 느낍니다. 끊임없이 열심히 하지만 뒤처질 것 같아. 나를 위한 시간을 내기 어렵다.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면은 되게 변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마음이 일어나는지 잘 알아차리고 바쁜 활동 중에서 주의를 잘 집중하려면 견과류 명상이나 짧은 호흡 명상 같은 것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이 너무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서 자신을 돌볼 수가 없다 그러면 이런 아까 우리 짧은 호흡 명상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있나 딱 알아차리고 호흡 짧게 한 십 초 정도 하고 전신으로 호흡하기는 한 삼십 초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 받고 부정적인 활동을 인식, 아, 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고 알아차리면 바로 삼 분, 그러니까 짧은 호흡 명상 같은 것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심해서 불안, 걱정 같은 게 많이 들고 저조하고 우리가 난임 때문에 많이 힘들고 저조한 기분이 들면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는 아까 얘기한 짧은 호흡 명상 같은 걸 하시는 게 좋습니다. 호흡 같은 걸 쫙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플러스로 됐던 것들, 잘하고 유용하다고 생각했던 것들 하나를 선택해서 합니다. 뭐 명상이 좋으셨으면 아까 견과류 명상이나 우리 호흡 명상, 오늘 배우는 호흡 명상 이런 것들을 하도록 하십시오. 아니면은 스스로한테 또 질문을 해보십시오. 나는 나를 위해서 내가 나 잘 돌보려면 어떤 거 할 수 있을까? 라고 하면은 아까 리스트에 나온 것들, 뭐 아니면 딴 걸 하는 것들, 우리가 제가 알려드린 여러 가지 것들 중에 좋은 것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 나한테 질문하고 그걸 하십시오. 그러면 기분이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나쁜 생각이 자꾸 꼬리를 물고 있으면 알아차리고 생각은 사실이 아니다. 생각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어떤 것이든 즐거운 것을 해라. 아까 얘기했던 몇 가지 것들, 뭐 목욕할 수도 있고 낮잠도 좋고, 어떤 남자분들까지는 운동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게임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목욕 좋아하고 또 잠자는 거 좋아하시면 하고 쇼핑 좋아하시면 하십시오. 이런 것들이 저조한 기분을 잘 달 수 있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만족감이나 숙달감을 줄 수 있는 어떤 것들을 하십시오.
이것도 의미 있는 것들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느낌을 줍니다. 집안 청소한다든지 찬장이나 서랍장을 비운다든지 미뤄왔던 일들, 그런 거 하는 거는 굉장히 마음이 편해집니다. 다음은 마음에 집중하면서 행동하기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현재를 살아가십시오. 내가 머무르는 매 순간에 있으면서 현재에 당신의 마음을 두십시오. 내가 계단 아래로 내려가면 계단 아래로 내려갈 때 발에 닿는 느낌, 또 보는 시야, 그리고 천천히 내려갈 때 내가 하려고 하는 움직임의 의도, 이런 것들을 알아차리시고, 지금 내 손 안에는 난간이 있다. 지금 나는 부엌 안으로 걷고 있다. 나는 불을 켰다. 나는 호흡을 알아차리자. 그리고 걸을 때 바닥에 발이 닿는 것을 다시 한번 알아차리자 라는 식으로 해서 현재에 집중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우리가 견과류 명상이나 아니면은 짧은 호흡 명상, 그리고 신체 감각 살피기 같은 명상에서 배운 것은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어려웠던 거, 힘들었던 거, 오늘 힘들었던 거 자꾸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더 꼬리를 물면서 더 그 생각에 빠져듭니다. 그걸 알아차리고, 아, 생각은 사실이 아니다 라고 하고 현재에 집중하십시오. 이런 훈련들을 하다 보면 걷는 거, 이 닦는 거, 운동하는 거, 요가하는 거, 이런 여러 즐거운 이런 활동들이 현재에 집중하게 되면서 과거에 불쾌했던 생각, 그리고 난임으로 인해서 걱정이 많아간 여러 가지 생각들로부터 벗어나서 현재에 집중하게 살게 되고, 이게 더 의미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배울 명상도 호흡 명상 중 일부인데, 호흡에 집중하는 것이 나한테 상당히 현재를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 좋은 명상입니다. 잘 배우신 다음에 판단하지 말고 롤러코스터 타듯이 감정에 움직이지 말고 깨닫고 현재에 집중하는 훈련들 계속 해보십시오. 우리가 명상 뒤쪽에 나와 있는 그런 네 가지 명상을 열심히 훈련을 하신다면 하루에 한 번씩 주무시기 전에 특히 한 번씩 하고 주무시게 되면 아마 이, 삼 주가 지나가 되면 내가 삶에서 현재를 살아간다는 것이 어떤 것이다 라는 걸 잘 깨닫게 되고, 불편한 느낌이나 생각이 번지는 거로부터 자유로워지면서 편안하게 살 수 있게 되는 걸 배우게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게 사실은 태어나서 우리 지구에서 살아가면서 많게는 한 백 살 정도 살아갑니다. 다시 우리가 아무것도 무에서 태어나서 다시 무로 돌아가는데, 사실은 우리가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알고 보면은 즐겁게 와서 즐겁게 가면 되는 거지, 실제로 뭘 꼭 해야 되는 것도 없고 꼭 안 해도 되는 것도 없습니다. 다 모든 것들이 다 허용적이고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나를 인정하고, 그리고 감정이 들든 이런 감정이 들든 다 우리가 흙으로 돌아가면 크게 뭐 의미 있는 것을 하는 게 더 중요한 거지, 다 이렇게 우리가 느꼈던 감정들이나 부정적인 생각들이나 이런 것들은 다 의미 없는 것이라는 걸 다 알게 됩니다. 우리가 난임 때문에 힘들고 그렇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번엔 임신이 될까, 남편이 밉고 여러 가지 감정이 들더라도 그런 생각이 들면 아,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라고 현재로 다시 집중해서 돌아와서 살면은 이런 어려움들이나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더 깊게 이해하고 극복할 수 있게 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다 훈련하시고요. 현재를 살아라. 판단하지 말고 생각은 사실이 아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프로그램은 사 회기로 만들어진 회기인데 혼자서 연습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우리 심리 치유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혹시는 네 회기 가지고 조금 더 배우고 싶은데 효과가 조금 부족하다 싶으시면 병원에 오시면 우리가 여덟 회기 세션이 있습니다. 여덟 회기 세션은 효과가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있기 때문에 와서 배우시면은 더 깊은 그리고 현재를 살아가는 방법의 요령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 세션 삼 주 동안 계속 반복하면서 열심히 들어보시고 명상 주무시기 전에 해보신 다음에 잘 극복이 안 되신다면 병원에 제가 여성 정신건강 클리닉이 있고 또 다른 차병원에도 정신과 선생님들이 다 계십니다. 근데 그 선생님들은 우리 이 마인드풀니스의 권위자시기 때문에 다 가서 상의를 하시고 프로그램을 하시면 이 어려움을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수고 많으셨고 열심히 주무시기 전에 십 분, 십오 분씩 훈련하신 다음에 주무시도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등을 곧게 세우고 편안하게 앉으십시오. 의자에 앉았다면 양 다리를 교차시키지 않고 편안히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부드럽게 눈을 감습니다. 바닥이나 의자에 닿는 촉감이나 압력에 집중시킴으로써 신체 감각을 알아차리십시오. 신체 감각을 일 분간 탐색하십시오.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아랫배에 느껴지는 감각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이 연습을 처음 할 때에는 아랫배에 손을 대고 손이 접촉한 곳에 느껴지는 감각의 변화에 집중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아랫배의 신체 감각을 알아차리는 것이 익숙해지면 손을 떼고 배의 감각에 계속해서 초점을 맞춥니다. 호흡을 들이쉴 때 아랫배가 늘어나고 호흡을 내쉴 때 아랫배가 부드럽게 줄어드는 감각에 집중하십시오. 숨을 들이마시는 모든 과정과 숨을 내쉬는 모든 과정, 그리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사이 잠깐 멈추는 순간과 숨을 내쉬고 들이쉬는 사이 잠깐 멈추는 순간, 신체에 느껴지는 감각의 변화를 알아차리는데 최선을 다하십시오. 호흡하는 방법을 바꿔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마음이 가는 대로 숨쉬기를 계속하십시오. 어떠한 정해진 방법도 도달해야 하는 상태도 없습니다. 지금 경험하는 것을 바꾸려 하지 마십시오. 있는 그대로 두십시오. 당신의 마음은 호흡에 따라 움직이는 아랫배를 떠나 생각이나 계획, 몽상 같은 것으로 떠돌아다닐 것입니다. 모두 좋습니다. 이것은 원래 마음은 그런 것입니다. 실수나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주의가 호흡을 떠나 있음을 알아차렸을 때 조용히 자신에게 칭찬해 주십시오. 당신은 알아차리는 경험을 한 번 한 것입니다.
그리고 아랫배의 신체 감각이 변한다면 이 느낌을 느껴보십시오. 그리고 계속 들숨과 날숨에 주의도 기울이십시오. 마음이 반복해 돌아다니는 것을 알아차리면 이는 당신에게 인내와 호기심을 경험하게 해주는 기회로 보고 온정적으로 받아들이십시오. 매 순간을 알아차리려는 의도를 반복해 되새기면서 그리고 마음이 더 이상 아랫배의 감각이나 호흡에 머무르지 않고 떠돌아다니는 것을 알아차리는 순간순간마다 호흡을 지금 여기에 연결하는 닻으로 사용하십시오. 계속 연습하십시오.